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제 작업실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. 내일 아마 청소하고 부족한 부분 메꿔주시기로 했으니까 짜잔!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기존에 문을 달았었던 거라서 이 문을 쓰기로 하였습니다. 이 문을 열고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레슨이 좀 늦게 끝났습니다. 이쪽은 말씀드렸듯이 녹음 부스입니다. 베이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엔 디퓨저가 있고요. 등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더블문입니다. 하나 열고 하나 더 열고 들어가면 밤이라 전기를 내일 공사 다시 해주실 거라서 잘 안 보이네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뜻깊은 저의 작업실이자 녹음실이 공사가 끝났습니다. 굉장히 마음에 들게 잘 됐네요. 고급스럽고 이제 제가 열심히 노래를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찍을게요. 그리고 내일 전체적으로 방 정리가 다 되고 이 전기 작업이 다 끝나게 되면 그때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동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